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주님의 날 이 존귀한 예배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부족한 저희들의 음성 들어주시고 해마다 일마다 도우시는 아버지의 은혜로운 손길에 감사하여 우리의 두 손 들고 나아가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랑 가운데 거하며 성령 하나님의 간절한 기도의 음성을 듣는 복된 예배가 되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67장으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 물의 소리로 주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하니까 다 주의 조화 그 힘찬 명령에 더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하리라. 질구름까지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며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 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거짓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고현옥 장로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매 순간 사랑으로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보호 안에서 사는 삶이 되도록 저희들의 인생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길에서 앞서 행하시는 주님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로 고정되어서 어떠한 풍파가 다가와도 요동치지 않고 담대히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들의 꿈 또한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주님보다 사모하지 않도록 항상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 섬기게 하옵소서. 시시각각 부딪히는 모든 시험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오며 모든 어려운 조건과 역경을 극복하고 결실의 풍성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순식간에 일어나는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시는 분들과 유가족들을 위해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지구촌은 전쟁으로 인하여 아픔과 탄식 가운데 이태원 참사를 통해 다시 한번 안전 불감증으로 인해 고통을 받으며 살아야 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는 이 땅에 이러한 슬픔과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목사님 말씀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축복의 말씀으로 선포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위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